박은하님은 뭐야? 예, 안녕하십니까. 비가 내리는 반대편으로 여름을 향해 달리네. 내게로 내미는 어떤 것도 끝내 붙잡지 못하고 말았네. 지는 것보다 지는 게 더 많아서 찬란한 계절에 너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아, 작년 10월부터 계획이 되어가지고 열심히 시즌 그리팅과 포토북이 드디어 네, 오늘까지 해가지고 곧 00시에 마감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예. 동우야 저녁 먹었어? 예. 이름 뭐더라? 프레즐 소고기, 불고기 불고기 프레즐 먹었고요. 어쨌든 작년 10월부터 이렇게 기획하고 열심히 만들었던 시즌 그리팅과 전에 이렇게 혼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좀 우여곡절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카드 결제가 하루 늦어지는 바람에 마감 전에 홈쇼핑 같은 건가? <laughs> 마감 임박! <laughs> 아, 헤헤 헤헤 614님, 네, 비슷하고, 네. 그래서 뜻밖의 하루를 더 했어요. 복슬복슬 정도. <laughs> 네, 하루를 더 연장해서 오픈을 했는데, 그리고 사실 생각을 하고는 있었지만 어떠한 그런 창구가 없어서 못하고 있었는데, 뜻밖의 또 한 업체와 또 연결이 돼가지고 해외까지도 추가적으로 또 지금 진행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오빠 사업해? <laughs> 오빠 사업해? <laughs> 네, 우선 여러분들 거의 1대1 문의와 그리고 지금 제가 다 한 분 한 분씩 좀 체크를 하면서 하다 보니까 복면 입금자분들이 몇 분 계세요. 그래서 이름을 안 하시고, 자, 일단 보내주신 성함이 고마워 짱똥님이랑 사랑의 고마워님, 그리고 방은하님, 이게 세 분, 복면 입금자분 1대1 문의로 다시 한번 인포크에다가 올려주시면은 제가 또 한번 확인하고 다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 분이 지금 체킹이 잘 안 돼가지고 너무 열일한데. <laughs> 아, 근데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저는 좋은 것 같아요. 해보니까 좋은 걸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장소 또한 지금 계속 또 보면 <laughs> 네, 팬미팅 장소도 지금 알아보고 있고요. 네, 예, 지금 이렇게 외국분들도 계속 그 1대1 문의로도 많이 해주시고 해가지고 제가 그 또또 계정, 그 소통 계정으로 또 공지사항을 올렸는데, 그것도 이거 저희 큰 거가 그 번역을 했는데 해주셨는데 그 중간에 SLAE 이게 오타 났어요. SALE인데, 예, 오타를 한번 좀 귀엽게 봐주시고요. 저희가 그 첫째 큰 거가 지금 지우 예나 둘이나 아기를 보느라 좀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기를 보면서 네, 하다 보니까 번역에 좀 있어서 문제가 생긴 약간 그런 거죠. 핫도그 3개 주세요 했는데 핫도그 world give me 약간 그런 느낌의 네. 포장 잘 있어요. <laughs> 아주 좋습니다. 예. 가족 경영. 거의 진짜 가내수공업 같은 그런 느낌이긴 했어요. 오빠 나 영어 가르쳐 날 써먹. 안 그래도 최근에 대표님이랑 이사님이랑 그 대화를 좀 했는데 영어랑 일어 좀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오빠 나 퇴사하는데 직원 필요하면 가져다 쓸래? <laughs> 안 그래도 진짜 포장은 좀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던데요. 개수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생각보다 많이 들어와가지고 많이 힘들 예정이긴 한데 그래도 예, 손가락을 좀 잘 해야죠. 아, 근데 저는 무조건 그래요. 무엇이든 이거 뭐라고 하죠? 대가가 있어야 된다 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꼭. 네, 대가가 있어야지 이 사람도 일하는데 그 뭐라고 하지? 추진력을 얻고 그리고 삶의 이유를 얻고 내가 솔로 앨범 언제쯤 낼 거니? 아, 곡은 진짜 열심히 만들고 받고 있습니다. 진짜로. 제가 얼마 전에 부밍 사운드 다녔는데 여기저기 좀 다니면서 곡도 듣고 그리고 거기 그 인피니트 저희 러브레터 쓰신 작곡가 팀 뭐였지? 제리 형네 잔도 갔다 왔고 그 팀에서 제 걸 낸 게 그거죠. 그 마음에 묻다. 마음에 묻다가 그 팀이어가지고 어쨌든 거기도 보고 오고 그랬습니다. 네, 어쨌든 여러분들 정확히 2시간 반 남았네요, 지금. 그렇죠. 2시간 반 남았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사랑을 주신 만큼 열심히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지금 이걸 약간 세계관처럼 해서 좀 이어서 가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거를. 네. 세계관처럼 좀 만들어서 5월, 6월쯤에도 또 뭔가를 한번 시즌2 느낌으로 또 해보면 어떨까. 근데 그때는 정말 저의 로고까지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로고가 있었거든요. 그때 그 성수 사무실에서 한번 보여드렸었네요. 그 로고도 그쪽에서 하나 해가지고, 내 사업자 때 로고를 그걸로 하면 되겠네. 네, 어쨌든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 너가 나의 세계관 월간 장동우 포토. 네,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이제 곧 또 가을, 아니, 가을이 아닌데 봄이 오니까 또 봄맞이 여러분들도 잘 하시고. 요즘 진짜 일교차가 너무 심합니다. 네, 너무, 너무 심한데 그거를 또 잘 이겨내고 우리 건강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로고 아직 안 정해졌어요. 입술에 점 너무 잘 보여. 점이 보여요? 이거! 점이 보이네. 그리고 이번에 제가 시작하는 뮤지컬 드림하이 하는 장소가 옛날 그 아이언 마스크더라고요. 뭔가 그 회상을 또 하면서 갑자기 넘버가 하나 생각나는데 그때 뭐였지? 그 어떤 누구도 내게 귀 기울이지 않았지, 버려지고 또 버려진. 네, 음을 낮게 잡았네요. 어쨌든 네, 그 장소예요. BBCH홀. 예. 5월 10일이구나. 5월 10일에 시작하니까 뮤지컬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또 준비하는 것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일단 지금 아까 전에 쇼핑몰 마감 임박 이거를 <laughs> 누가 적어주셨는데 비슷했습니다. 네, 12시, 그러니까 11시 59분까지 딱 들어오고 그 이후는 주문 취소가 되니까요. 여러분들 유의하시길 바라고 공지 한번 다시 <laughs> 잘 읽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당일날에 입금 취소해드리느라 제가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거의 2시간 동안 이름 체크하고 그 1대1 문의, 계좌번호 확인하고 그 <laughs> 성함 확인하고 제 그 통장 확인하고 그렇게 한 4번을 서클을 도는데 그게 한 50분 정도 되더라고요. 50명 정도 그렇게 하고 하니까 끝나니까 2시간 반 지나 있어요. 네, 일단은 그 복면 입금자 다시 한 번만. 고마워 짱똥님, 사랑해 고마워님, 박은하님. 다시 한번 고마워 짱똥님, 사랑해 고마워. 아, 뭔 소리야. 아, 맞네. 고마워 짱똥님, 사랑해 고마워, 박은하님 세 분. 자, 다시 한번 체킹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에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찜사업자. <laughs> 예, 제가 놀러 가는 거 외로 PC방을 간 게 정말 <laughs> 처음인 것 같아요. 미안함을 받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은 그냥 나도 이렇게 했는데 너무 재밌었다. 소프트웨어로 더 쉽게 체크함. 제가 신문물을 아직 받지 못했네요. 네. 신문물을 받지 못해서 하나하나 다 체크했어. <laughs> 덕분에 여러분들 이 성함을 몇 분은 진짜 한 5번씩 본 것 같은데, 각인은 정말 잘 된 것 같아요. 네. <laughs> 여러분들의 이름을 이렇게 하나하나 각인을 잘 한 것 같습니다. 내가 프로그램 배울게. 아, 괜찮아요. 또 머리카락 시간이야. 솜사탕 같아. 그렇습니다. 엑셀을 제가 쓸 줄을 몰라요. 예. <laughs> 엑셀. 차라리 그거 배울 시간에 저는 보컬 레슨을 한 번 더 배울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 어쨌든 여러분들 2시간 25분 남았습니다. 그 전까지 잘 체킹 해주시기 바라고요. 공지사항 다시 한번 체크, 그리고 복면 입금자 환영입니다. 환영하는데 1대1 문의에 남겨주시기만 하시면은 제가 잘 확인할 거니까요. 그것만 해주시면 엑셀을 봐요. 아, 그 엑셀이야? <laughs> 아, 그 엑셀이네. 맞네. 엑셀을 봐요. 내가 인스피릿이랑 이렇게 댓글로만 얘기해도 이렇게 <laughs> 방송이 되는데 정말 재밌다. 네, 알겠죠? Hi from Germany. Germany, hi. I'm 동우. 환영이락. <laughs> 다 뭐든지 대환영입니다. 여러분들, 예, 홈쇼핑 마감입니다. <laughs> 아, 너무 귀엽다. 네, 아시겠죠? 아까 전에 그 세 분, 장동우 고마워, 고마워 사랑해, 박은하님. 아, 고마워 짱똥이구나. 고마워 짱똥, 고마워 사랑해, 박은하님. 이렇게 세 분, 복면 입금자분들 다시 한번 체킹해 주시고요. 공지사항 꼭꼭. 그리고 2시간 23분 뒤에 이제 마무리하니까요. 그 시간도 다 잘 체킹해 주시고. 동우 오늘 너무 예뻐. 예. MWHKSKGG님 고맙습니다. 나는 똥, 또니, 또니찌, 또니찌와!
우리 딸이 애는 몇 살인데 염색했어? 라고 물어본다. 저는 몇 살이냐고요? 저, 이번 6월 달에 32살 됩니다. 예. <laughs> 예, 알겠죠? 여러분들 다시 한번 checking 바라겠고요. 금요일까지, 아니구나, 오늘 토요일이구나. 토요일까지 사랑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뜻밖의 카드 결제가 늦어져서 하루 더 오픈하게 된 거 저도 고맙고요. 인스피릿 다시 한번 사랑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차갑던 너의 아닌데. 날 스쳐가는 바람 속에 여. 오늘따라 음을 잘 못 잡네요. 죄송합니다. 음치는 아닌데. 그럼 진짜 안녕!